안녕하세요, 접니다. 오늘은 큐베레이 마크2와 큐베레이 판넬 effect parts 세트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큐베레이 일단 어디서부터 리뷰할지 모르겠네요. 그냥 보여만 드리겠습니다. 살짝만. 간단하게 말로만 설명해 볼게요. 큐베레이는 약간 구조상 가동성이 좀 안 좋은 편이고요. 다행히 목은 좀 가동이 좀 잘 되는 편입니다. 들어올리는 건 잘 돼요. 그리고 마크2에는 세 갈래 빔사벨이 추가되었는데요. 세 가닥으로 갈라진 왼손의 형태처럼 만들어줄 수 있고, 아니면 합쳐진 오른손의 형태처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. 빔샤벨, 그냥 일반 빔샤벨 effect parts는 6개고, 합쳐진 빔샤벨 effect parts는 6개고, 아니 2개고, 잘못 말했네요. 죄송해요. 그리고 무장손 한 세트하고 편손 한 세트가 또 있는데 무려 가동도 됩니다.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손목이 가동합니다. 손가락도 좀 가동합니다. 근데 엄지를 제외한 나머지 손가락들은 다 하나로 가동합니다. 잘 보여드리고 좋아. 그리고 판넬 effect 세트에는 보자, 여기 이 판넬 effect 세트는 이 판넬을 꽂아줄 수 있는 effect parts랑 아래에 있는 이 스탠드가 동봉되는데요. 스탠드에는 고정성을 높이기 위한 parts가 좀 추가되어 있습니다. 다시 꽂고요. 아우, 빠졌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왜 빠져? 또. 아, 또 왜?
면 다
아니, 그 제일 흥건한 데를 다
아니 면 얼른 먹어.
잔뜩 뿌려놨더니 거기 수염 잘 뿌렸어.
됐습니다. 아무튼 이 큐베레이 이 마크2 사기 잘한 것 같네요. 어디서 샀냐면 동네 만화카페에서 얘가 파는데, 이거를 프라모델을 요새는 재고가 새로 들어오진 않아요. 아무튼 잘 샀어요. 다음에 보자. 안녕.